얍, 요, 훗. 히히히히.
친구들 안녕, 케빈이에요. 오늘은 숑, 숑, 숑 최강공룡 합체 다이노코어 울트라 디버스터 스테고, 티라노, 샤벨 신제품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먼저 상자 앞면을 살펴보면 이 놀이는 37개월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 버튼을 누르면 불빛과 사운드가 들린대요. 오, 과연 어떤 불빛과 어떤 사운드가 들릴지 궁금한데 케빈이 빨리 상자를 열어볼게요. 짜잔! 케빈이 상자를 열어봤어요. 먼저 세 개의 로봇을 살펴보면 먼저 샤벨, 그리고 티라노, 스테고가 있어요. 친구들, 울트라 디버스터 하면 몇 단 합체예요? 맞아요! 바로 5단 합체예요. 자, 여기 티라노로 살펴보면 먼저 티라노 하나, 샤벨, 스테고, 안킬로, 마지막으로 브라키오까지 해서 총 5단 합체예요. 친구들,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음성 멘트와 LED 불빛이 난다고 하는데 그럼 한번 캐빈 해볼게요. 슉! 오! 친구들 보이나요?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LED로 반짝반짝거리고 있네요. 한번 더 눌러볼까요? 한 번 더? 오, 친구들 이 노래 알고 있나요? 바로 다이노코어의 오프닝 곡이죠. 케빈은 개인적으로 오프닝 곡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자, 또 한번 들어볼까요? 샤벨과 티라노, 스테고 전부 다 소개를 하고 있네요. 오, 친구들 정말 다양한 음성 멘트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어깨 부분과 슝, 안킬로의 팔꿈치 부분, 마지막으로 짠! 머리 부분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혹시 다리 부분이 움직이나? 움직이지 않네요. 그럼 여기서 케빈의 깜짝 퀴즈! 친구들, 이 세 명의 친구 중에 달리기가 정말 빠른 친구가 있대요. 힌트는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인이 가능해요. 정답은 저녁 9시 케빈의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그럼 케빈이 이 세 명의 로봇을 가지고 간단한 상황극 놀이를 해볼게요. 호호호호호호호, 올해도 착한 친구들한테 선물을 나눠줘야 하는데, 오, 선물이 참 많군. 이번 연도도 좀 바쁘겠어. 호호호호호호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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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어이, 네가 산타냐? 호호호, 어떻게 알았어? 그리고 날 어떻게 찾은 거지? 지금 선물이 좀 많이 있을 텐데 그건 좀 내가 접수를 해야겠어. 무슨 소리야? 이번 연도에 얼마나 착한 친구들이 많은데 그 친구들한테 선물을 줘야 한다고? 그럴 수 없어! 안 돼! 뭐라고? 이런.
어디서 산타 할아버지가 나한테. 그럼 이 선물은 내가 가져가겠다. 하하하하하. 어떡하지? 이번 연도에 친구들한테 선물 안 주면 나는 기억 속에 잊혀질 수도 있는데 안 되는데. 안 되겠다. 케빈한테 부탁해야지. 띡띡띡띡. 뚜루룽 뚜루룽. 어? 산타 할아버지네. 산타 할아버지가 무슨 일이지? 여보세요? kevin, 나 좀 도와줘. 우리 아이들한테 줄 선물과 루돌프를 훔쳐갔지 뭐야. 뭐라고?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과 루돌프를 훔쳐갔다고? 안 되는데. 우리 친구들이 지금 12월만 기다리고 있는데. 안 되겠어. 케빈이 도와줄게. 잠깐만 기다려. kevin 좀 부탁할게. 안 되겠다. 빨리 케빈이 도와줘야겠어. 누구 있지? 누구 있지? 아, 케빈한테 정말 강력한 친구가 있지? 도와줘! 울트라 디버스터, 샤벨, 티라노, 스테고! 무슨 일이야, kevin? 급한 일 있어? 티라노 와줬구나. 너무 고마워. 방금 산타 할아버지한테 연락 왔는데 나쁜 악당들한테 친구들한테 전해줄 선물과 루돌프를 뺏겼대. 어떡하지? 도와줘야 할 것 같아. 뭐야? 그런 일이 있었어? 안 되겠다. 그렇다면 우리가 빨리 도와줘야지. 악당들이 많은 물건을 들고 있을 테니까 뭘 도망가지는 못했을 거야. 샤벨, 네가 달리기가 빠르니까 어서 가서 그 악당을 잡아줘. 스피드라면 내가 자신 있지. 누구한테 질 자신 없다고? 나 갔다 올게. 슝. 오, 정말 빠른데? 역시 믿음직해. 그리고 스테고, 너는 산타 할아버지한테 또 악당들이 올 수도 있으니까 지켜줘. 꼭 좀 부탁할게.
알았어. 그건 또 내가 전문이지. 모든 수비에 내가 강하다고. 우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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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짜.
어? 스테고랑 샤벨은 저렇게 도움을 주러 갔는데 넌 여기서 뭐 할 거야? 어? 그러게. 난 뭐 하지? 내가 잘하는 거는 강력한 공격일 뿐인데. 그럼 이따가 샤벨이 잡아오면 내가 강력한 무기로 혼쭐을 내주면 되지. 좀 기다려볼까? 룰루랄라 룰루랄라. 슝! 어우, 힘들다. 어? 저 녀석인 것 같은데? 어이! 네가 혹시 산타 할아버지의 루돌프랑 선물 훔쳐갔어? 롤롤롤롤. 오, 이 노래 신나는데? 야! 내 말 안 들려? 오, 이 노래 너무 좋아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아, 어떡해. 나 무시당한 것 같아. 안 되겠어. 너 좀만 기다려. 내가 티라노 데리고 올 거야. 슝, 슝. 오, 티라노. 내가 여러 번 물어봤는데 대답도 안 하고 나 무시당했어. 뭐라고? 그럼 내가 혼내줄게. 쿵쿵쿵. 내 말 들려? 혹시 산타 할아버지 물건 훔쳐갔냐고? 어? 내 말에도 대답을 안 하네? 이런. 축축축축.
어이, 어이, 어이. 어, 뭐야? 우차, 우차. 뭐야, 똑같이 생긴 애들이 여기 와가지고 나한테 뭐라는 거야? 네가 혹시 산타 할아버지 물건 훔쳐갔냐고? 그래, 내가 훔쳐갔다. 어쩔래? 어쩔래? 빨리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주라고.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잖아. 그렇다면 줄 순 있어. 하지만 나한테도 선물을 줘야 할 거 아니야. 그래? 너 보니까 노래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좋은 노래 하나 들려주지. 어? 어떤 노래인데? 기다려봐. 으쌰. 오, 이 노래 신나는데? 우! 너네들 완전 마음에 든다. 내가 산타 할아버지 선물 줄 테니까 같이 놀래? 같이 놀아야 되나? 에이, 모르겠다. 오! 오, 내 선물은 어딨어? 내 선물은 아이들한테 전해줘야 한단 말이야. 산타 할아버지 걱정 마세요. 선물들은 다 찾았다고요. 오, 신난다. 호호호호, 다행이군. 선물을 찾아서. 어? 근데 이 노래 정말 좋은데? 오, 나도 같이 춤을 출까? 브레이크 댄스 헤드스핀. 오늘은 캐빈이 최강공룡 합체 울트라 디버스터 샤벨, 스테고, 티라노 신제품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다행히 산타가 선물을 찾았어요. 그럼 케빈도 선물을 받을 수 있나? 그럼 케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친구들 안녕!